안녕하세요. 9월 25일 수요일. 자, 매일매일 습관처럼 매일 헌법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자, 어제부터 아니면 그제부터 날씨가 많이 좋아지고 있어요. 지난 주말에 비가 오고 나서는 많이 상쾌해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9월 25일 매일매일 습관처럼 매일 헌법 스타트 해볼게요. 24년 법무사. 자, 문제 한번 살펴볼게요. 조례에 관한 설명 중 가장 옳지 않은 거. 조례, 조례, 조례. 지방자치단체 규범이죠. 살펴보도록 할게요. 조례. 자, 일단은 지방자치단체에서 쓰는 자치규범이에요. 어찌됐든 법규성이 그 안에서는 존재합니다. 자, 국가 영역에서의 법률하고는 좀 다르죠. 영역에서 쓰는 규범으로서 이거는 국가규범이죠. 이건 법률 대표적으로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서로 두 영역은 다릅니다. 법률로 해야 될 영역과 자치규범으로 해야 될 영역은 서로 교섭되지 않아요. 따라서 여기서 할 내용과 여기서 할 내용은 서로 교섭되지 않기 때문에 법률의 위임 같은 거 필요 없죠. 자, 일단은 이 지방자치단체, 자치단체, 요거 헌법에 117조, 그 다음에 118조, 두 조문 있고 117조 1항, 117조 2항, 118조 1항, 118조 2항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자, 이거는 지방자치단체에 관한 규정이고요. 이건 지방자치단체 기관에 관한 규정이죠. 이렇게 기관과 단체에 관한 규정으로 두 조문으로 헌법에, 자, 제도적 보장의 하나입니다. 제도적 보장 중에 하나죠. 제도 보장이라고 해도 틀린 말은 아니지만 헌법적 제도 보장은 최소한의 보장, 그러니까 최소한의 제도 중에, 법률상 제도 중에서 가장 본질적이고 기본적인 사항만, 기본적 사항만 요걸 헌법적 차원의 보장이다. 차원의 보장이기 때문에 이거는 원래 헌법상 기본권은 아니에요. 헌법상 기본권이 아니에요. 헌법상 기본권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기본권이 아니므로 헌법소원 당연히 안 되죠. 아니, 제도가 침해당했다 해서 헌법소원은 불가능합니다. 다만 이제 제도에 관한 보장이니까 이 제도적 보장은 입법부가 지켜야 될 기준이고 행정부가 집행하며 써야 할 지침이며 마지막 재판할 때 쓰는 통제 규범으로서 기능을 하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헌법상 기본권이 아니니까 제도가 침해당했다는 이유로 헌법소원을 할 수 없다는 거죠. 이런 정도는 그냥 기본이고요. 그 중에 헌법 117조, 118조 있는데 일단 117조 1항에 여기 주민의 복리, 재산을 관리, 이렇게 관리하고 그 다음에 법령의 범위 안에서 규정을 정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죠. 요 규정을 정하는 거예요. 여기에 이제 규정에는 조례도 들어가고 지방자치단체 장이 만드는 규칙도 들어가죠. 여기는 상하관계 있어요. 근데 이게 국가법 영역하고 다른 영역의 사무를 담당하기 때문에 법령의 범위 안에서 이건 법률 우위를 뜻하는 거지 이건 법률 유보가 아닙니다. 하지만 법령의 범위를 벗어나지 말라는 거죠. 그러니까 법적 근거가 필요하다, 필요 없다. 법률의 위임이 필요 없다. 이런 뜻이죠. 여기 요거에 근거해서 지방자치법에 가보면 28조에 이렇게 써있죠. 일단은 조례는 법률의 위임이 필요 없다. 위임이 필요 없다. 다만 벌칙에 관한 조례, 그 다음에 침익적 조례나 또는 벌칙에 관한 조례는, 벌칙 조례는 조례, 요거는 위임이 필요하다. 그러나 요때 위임은 뭐로도 충분하다? 이렇게 나오죠. 요거는 포괄 위임으로도 가능하다. 도 가능하다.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요. 그래서 포괄 위임도 가능하다. 이 말은 반드시 개별 구체적 위임이 아니어도 된다는 거고, 따라서 그러면 조례는 법률의 위임이 필요 없다. 이 말은 뭘 뜻하나요? 라고 했더니 요거는 수익적 내용의 조례는 위임 자체가 필요 없구나. 이렇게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헌법 117조 1항을 지방자치법 28조는 그대로 확인한 조문이다. 이렇게 보시고요. 거기다 더 나가서 한술 더 떠야죠. 더 나가야죠. 일단은 주민의 복리 재산관리, 그래서 행정과 재정, 그 다음에 규정을 정할 수 있다. 입법. 그래서 지방자치단체 사무는 행정과 입법과 재정에 관한 사무는 있어도 사법에 관한 사무는 없으니까 지방자치단체만의 고유한 형벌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놓고 이제 2항에 가니까 지방자치단체 종류는 법률로 정해라. 이렇게 써있는 거 법률로 정해라. 이 말인즉슨 국가사무다. 따라서 패치 분합하는 것은 법률로. 그래서 지방자치단체가 영원 존속할 권리는 없다라는 거죠. 거기다가 경계, 이름, 한자 명칭, 명칭 변경, 이거는 시행령으로 해라. 이래라 저래라 국가사무라는 거예요. 지방자치단체 조례로 정할 수 있는 건 아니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단체에 관한 조문이죠. 여기 지방의회를 둔다. 따라서 이건 필수 헌법상 기관이죠. 필수 헌법상 기관. 왜? 국민주권의 지역적 실현이죠. 그래서 대표를 뽑으라는 거죠. 그래서 지방의회를 둔다 했으니까 뽑아야죠. 그래서 국회 지방의원, 지방사무, 지방의회사무, 그 다음에 지방자치단체 장, 이렇게 여기 자 지방의원은 선거고, 그 다음에 지방자치단체는 선임이라고 돼 있지만 이런 것들은 법률로 정해라. 정할 것을 써놨다. 따라서 지방의회 의원 선거나 지방자치단체 장의 선거, 이 모두 다 대통령 선거, 국회의원 선거와 마찬가지로 대통령 선거 또는 국회의원 선거와 동일하게 헌법상 기본권이다.
기본권에 해당된다. 이거 대부분 다 어느 정도 판례는 아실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제 조례 제정 절차 간단히 볼게요. 자, 지방의회. 자, 지방의회에서 자치단체 조례. 자, 일단은 지방자치단체 장도 제안을 할 수 있고요. 의회도 제안을 할 수 있습니다. 5분의 1 이상의 찬성을 얻으면, 의원도 10인 이상 찬성을 얻으면 되고요. 마지막 주민이 일정수 이상 조례로 정하는 일정수 이상의 연서를 받으면, 연서가 있으면 그러면 가능합니다. 그래서 조례를 만들어 주세요 라고 제안을 할 수 있는 게 네 가지나 방법이 있고요. 이렇게 해서 지방의회 제안을 하고, 그러면 지방의회 의장이 소관상임위원회 거치고 그 다음에 본회의 절차를 거쳐요. 그래서 재, 과, 출, 출, 과, 찬, 이거는 국회 의결 절차하고 거의 흡사합니다. 그렇게 하고 의결이 확정되면, 그러고 나서 이걸 장에게, 지자체 장에게 공포하라고 시키죠. 요거 5일 내 넘기고 이내, 그다음에 20일 이내 공포해야 돼요. 하지만 공포하기가 좀 그렇다면 다시 자, 재의 요구를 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재의 요구는 조례도 되지만 일반 의결도 다 대상이 됩니다. 대상 가능. 그랬을 때는 이제 재과 출, 출 3분의 2 이상의 찬성을 얻으면 자, 그대로 온다는 거죠. 일부 안 됩니다. 수정 안 됩니다. 이쪽이든 이쪽이든 일부 수정 전혀 안 됩니다. 그건 그대로. 그러면 이제 즉시 공포를 또 하셔야 돼요. 만약에 안 하시면 의장이 나오십니다. 의장이 5일 동안, 5일 이후에, 자, 이 5일 이내 안 하시면 의장이 자, 공포를 대행합니다. 대행한다. 이렇게 되어 있죠. 이런 상태에서 지자체장은 이거 분명히 그안 그대로 왔는데 다시 공포하기 뭐하죠. 그래서 요걸 장은 요걸 들고 바로 대법원에 자, 기관소송을 거는 거예요. 기관소송. 그래서 지자체장하고 지방의회가 조례나 재결된 사안을 다 사안에 가지고 이 조례 자체를 따는 게 아니라 기관소송을 거는 거죠. 장하고 기관소송. 그래서 법 위반이 있다. 그래 반한다라는 사유로 이렇게 갖고 이건 15일 이내에, 아 20일이요, 20일. 요거 큰일 날 뻔했네요. 20일 이내, 20일 이내 이런 식으로 해갖고 기관소송을 걸어서 그렇게 해서 기관소송을 통해서 다 요 조례를 다투는데, 요럴 때 요 기관소송 하면서 재의결된 사안에 대해서 만약에 위법하다라고 했을 때는 자, 요거는 조례, 만약에 이 재결된 게 조례라면 조례 전부를 무효화시킨다. 요것도 꼭 기억하셔야 돼요. 대법원에서는. 자, 이렇게 정리까지 하셔야 정확한 내용이 됩니다. 그래서 조례 이렇게 담는데, 다만 이제 조례는 자치사무와 단체임사무까지는 조례로 다 담을 수 있지만, 다만 기관위임사무는 안 되는 거죠. 위임사무는 이거는 원칙이 조례가 안 돼요. 원칙은 안 되고요. 조례로 담을 수 없고요. 다만 이런 거 있죠. 개별 법률에 이거 법률 조례 만들어 라고 해서 근거가 있다면 이럴 때는 위임조례란 말을 써요. 위임조례라고 해서 이런 경우는 가능합니다. 기관위임사무도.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조례도 법의 형식이기 때문에 하자가 있으면 무효다라는 거. 다만 재의결 요럴 때는 전부 무효다. 이렇게 해갖고 정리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문제 볼게요. 다음 가장 옳지 않은 거. 1번 법령에서 조례로 정하도록 위임한 사항은 그 법령의 하위 법령에서 그 위임의 내용과 범위를 제한하거나 직접적으로 규정할 수 없다. 자, 일단은 법령에서 조례로 정하도록 위임한 사항이라는 것은 위임조례 같은 거예요. 그거는 그 다 조례로 바로 하라는 거지 하위 법령으로 위임을 한다든지 이럴 수는 없다라는 거죠. 이거는 좀 자꾸 보셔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이게 정확하게 내용적으로 본다 안 본다 이걸 떠나서 이게 위임조례라는 거죠. 위임조례. 이런 것들이에요. 그 다음에 또는 자, 조례를 구체적으로 개별적으로 정했기 때문에 다시 재임하는 건 직접적으로 규정할 수, 그러니까 다시 그 위임 내용과 범위를 제한하거나 직접적으로 규정할 수 없다. 맞습니다. 자, 볼게요. 조례는 그 고유사무, 단체임사무 보세요. 고유사무, 자치사무, 단체임사무까지는 조례로 제정할 수 있으며 기관임사무 같은 경우는 국가적 사무에 대해서는 조례로 제정할 수 없다. 맞죠? 원칙적인 모습입니다. 그래서 3번 지방자치법이 지방자치단체 장 재량으로 투표 실시 여부를 결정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음에도 일정 기간 내 반드시 투표를 실시하도록 규정한 조례안은 지방자치단체 장의 고유한 권한을 침해한다. 분명히 반드시, 자, 이건 투표 실시 여부를 결정할 수 있도록 했는데 장의 재량으로, 근데 조례로 장의 재량을 무시해버린 거죠. 자, 이거 사전적 이렇게 하면 위법이고요. 사후적으로 통제, 이런 건 받아야죠. 통제는 받아도 이런 것들은 가능하죠. 따라서 지방의회가 장의 고유 권한을 사전적으로 이렇게 했을 때는 위법이다. 침해한다. 맞아요. 4번 주민은 지방세, 사용료, 수수료, 부담금, 부과징수 또는 감면되는 사항에 대해서 조례를 제정 청구할 수 없다. 자, 주민도 일정 수 이상의 연서를 받으면 이거 조례로 정하는 거거든요. 일정 수는 그러면 제한을 할 수 있어요. 다만 법령에 반한다든지 행정기구 설치 변경이라든지 특히 조례로 제한할 때는 각종 공과금 면제 감면이라든지 또는 회계, 책임 뭐 이런 회계에 관한 사항 이런 것들은 제한 대상이 안 됩니다. 이거는 따로 외우셔야 돼요. 5가지 있어요. 그 다음에 저 조례로 제한해서는 안 되는 게 있고 또 회계는 아니죠. 자, 각종 수수료 감면에 관한 문제만 이게 나중에 조례 말고요. 주민투표로 대상이 아닌 게 있어요. 주민투표 대상이 아닌 거에는 회계 또는 각종 공과금. 하지만 조례로 제한이 안 되는 거는 각종 공과금 감면, 요거는 제한이 안 돼요. 자, 헌법 117조, 118조. 조금 전에 했죠. 117조는 단체에 관한 조문이고요. 118조는 기관에 관한 조문이었어요. 지방자치에 관한 규정으로부터 단체와 지역 주민의 자치권이 아니라 단체와 기관에 관한 조문으로 돼 있다는 거죠. 조문 문제가 결국 정답이었어요. 정확하게 아는 게 중요하다는 거, 이런 데서 할 수 있네요. 자, 지금까지 살펴보니까 뭐 판례라는 내용도 있지만 조문 문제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거기에 따른 판례까지 암기를 해주신다면 충분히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자, 이게 헌법 문제에서 조례를 단독으로 내기는 어렵지만 이게 법무사 문제에서는 이런 식으로 한 번은 출제됐었다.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 헌법을 대부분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막 이런 생각하지만 이런 것도 있다 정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매일 헌법 수요일이었습니다. 내일도 뵐게요.